어머, 놀래라. 살포시 피해 갑니다.
간다! 움직이자!
어? 어디로 가? 어디로 가려고? 삼각김밥. 브림이 먹고 와. 브림 늦었으니까 브림 먹고 와. 늦은 사람이 먹고 와. 안 그럼 이해 안 돼. 아, 제트가 먹고 왔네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오케이.
스파이크 설치.
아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 없겠지?
돈 좀 남은 사람.
없겠지?
나 좀 도와줄 사람?
안 되는 어쩔 수 없지 뭐. 절대 안 사주네. 같은 마음이다. 아무도 안 사주네. 레이즈 저기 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야호.
간다!
슈발. 아무도 안 사줘서 내가 산다 임마.
간다!
아주 그냥.
움직이자!
뭐? 뭐? 아니 뭐해 지금.
체임버는 이제 끝이다.
총 나눠 가지는 거야?
자, 가자!
꺼져라.
적군이 한 명
잘 자.
라원.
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, 해체 못해. 지켰다. 지켰다. <laughs>
벌벌 떨게 해주마.
음, 이거 지켰으면 됐어. 할 거 했어.
가자, 가자!
뭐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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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텀인데? 가자. 아니, 여기 뭐 보부상이에요? 나이스.
기술 따위. 재장전 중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눈을 가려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라원 where is that?
스파이크 설치!
설치해줘.
스파이크 설치한다.
아슬아슬했다니.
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아, 내가 스파이크 가지고 있었구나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어? 미안.
아끼지 말고 다 써버려.
스파 나한테 있었네.
탈출.
<laughs> 아이씨, 삼각김밥 나한테 인지 몰랐지.
저기다.
응, 나이스.
팀 A. 공수교대.
슈, 아! 권총 싫다. 권총 싫다. 개 싫다. 안 돼, 나 따발총 주어. 아니, 따발총이라고 얘기하면 너무 눈치내 같나? 따발총, 따발총, 따발, 따발총 아닌가? 따, 따발, 연발, 따발, 라플! 오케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떨어졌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레이나 where? 날 던졌잖아. Flirting 먼저 했잖아. 어딨어? 먼저 flirting 하셨잖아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 돼!
마음에 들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B.
스파이크 설치.
네 상대는 나다.
악몽을 선사하마!
안녕하세요.
이걸 어쩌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어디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없어, 총. 안 돼. 아, 아, 씨발.
클라.
총알 갈 시간이 없다. 아, 진짜.
녀석들의 정신을 파고들어서 약점을 찾아내자고.
아니, 총알 갈 시간이 없다. 총알 갈 시간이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제거 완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, 왜 일로 나와? 나오면, 나오면 죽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찾으러 오셔야 되잖아요. 에? 스파이크 찾으러 오셔야 되잖아요. 어딘데? 여기 아닌데, 길. 어딘데? 님들아! 죽지 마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그래? 어딘데? 안 돼! 어딘데?
와, 씨발.
수비팀 승리.
악몽은 이제 끝이다. 적어도 녀석들한테.
와, 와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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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와, 엠브이피. 와, 됐다. 할만했다. 끝이다.